아멘. 다시 한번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믿음의 사람 이승만을 택해 자유민주국가를 세워주셔서 감사합니다. 박정희 대통령을 통해서 부국강병의 나라를 만들어주셔서 얼마나 고마운지요. 번영과 행복을 누리게 하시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이 모든 것이 좌파고 우파고를 떠나서 모든 국민이 하나님께 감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불어민주당이 문재인과 이재명의 선거 부정 및 각종 불법과 비리에 대한 방패막이로 검사 수사권을 완전히 박탈하기 위해서 이 사모임 위장 탈당 등의 교활한 입법 시도가 거대한 역풍으로서 거대한 역풍으로서 더불어민주당 전체가 완전히 뿌리 뽑혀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사파 세력들은 지금 민노총을 중심으로서 윤석열 대통령을 식물 대통령으로 만들기 위해서 다양한 선전선동과 우리가 알지 못하는 엄청난 일들로 과격 시위로 혼란을 부추겨서 그리하여도 우리는 흔들림 없는 국정수행과 애국 세력의 맞불 저항에 힘을 입어서 주사파 세력들이 완전히 박멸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유월 일일 지방선거가 있습니다. 이 지방선거에 우파의 우리 좋은 후보자들이 세워져서 몰표 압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기도합니다. 전교조 교육감들 주여 싹 다 모두 다 낙선되어서 학교 교육의 정상화를 이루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푸틴의 우크라이나 침공의 치명적 자충수로 러시아가 붕괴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중국의 시진핑, 북한의 김정은 공산독재 정권도 도미노 현상처럼 하루속히 무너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여 한번 부르시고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자유 대한민국을 주님 손에 올려드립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이 땅 가운데 믿음의 사람 이승만을 택해서 자유민주 국가를 세워주셔서 너무나도 고맙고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박정희 대통령을 통해서 부국강병의 나라를 만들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번영과 행복을 누리게 하신 하나님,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우리 모든 자유 대한민국의 국민들이 하나님께 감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불어민주당이 문재인과 이재명의 이 선거 부정과 각종 불법과 비리에 대한 방패막이로 검사 수사권을 완전히 박탈하기 위해서 저들이 발악을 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참 생각지도 못했던 위장탈당, 아버지 많은 이런 교활한 입법 시도가 거대한 역풍을 맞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더불어민주당 전체가 완전히 뿌리 뽑혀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사파 세력들은 지금 민노총을 중심으로 윤석열 대통령을 식물 대통령으로 만들기 위해서 아버지 다양한 선전선동과 과격 시위로 혼란을 부추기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우리 윤 당선인은 흔들림 없는 국정수행과 애국 세력의 맞불저항에 힘입어서 주사파 세력들이 완전히 박멸시켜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번 선거에 아버지 우리가 승리하게 하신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고맙고 감사합니다. 유월 일일 지방선거에 우파의 모든 우리 좋은 후보자들이 세워져서 몰표를 받게 하시고 압승을 하게 하셔서 특별히 아버지 전교조 교육감 모두 싹 다 낙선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아버지 좌편화된 우리 아버지 자녀들이 이 교육을 이 학교 교육의 정상화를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지금도 전쟁 중에 있는 푸틴의 우크라이나 침공의 치명적 자충수로 러시아가 붕괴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중국의 시진핑과 북한의 김정은 공산 독재 정권은 도미노 현상처럼 하루속히 무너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그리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